오전 9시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가든모터스 도착했습니다. C63 요게 이제 브레이크 패드 지금 경고등이 떴는데 패드를 교체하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거 말고 미니 뭐 하나 뻗은 거 있지 않아요?
네, 저 뒤에.
뒤에요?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
네. 미니, 이거 엔진이 뻗었다고 합니다. 도봉하. 아, 지금 왔네요. 사장님도 오신 지가 지금 한참 되신 것 같은데. 역시 실세답게, 예, 사장님보다 조금 더 늦게 와야 실세죠. 역시 다르네요, 실세는.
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 love. Sometimes you make me cry. Sometimes I wanna say something bad about
예, 이게 지금 뒤에 패드거든요. 예, 뭐 잘 알차게 잘 썼네요. 패드 새 거고요. 이게 이제 기존에 있던 건데, 예, 높이 차이가 보이세요? 이렇게 이쪽이 조금 더, 뒤에는 괜찮은데?
앞에가
앞에가 많이 갔나 보다. 예. 스웩.
얇아요. 요즘 벤츠 패드는 엄청 두꺼운 것 같은데.
AMG는 좀 얇은가 봐요.
그러니까 이렇게 얇게 좀 만들어 놔야지 우리가 자주 갈아먹지.
예. 아, <laughs> 그쵸. 이렇게 얇아야죠.
아, 요즘 차들 너무 두꺼워. 요즘 나온 차들 막 이렇게 두껍잖아, 이렇게.
아, 그쵸. 이렇게 얇아야지 자주 오고.
그럼 이렇게 만들어야 돼.
그쵸. 여기도 역시 알차게, 예, 알차게 잘 썼네요. 예, 보이시죠? 보면은 미니 지금 한 대, 미니 두 대, 아, 예, 쌍미니. 예, 이렇게 미니가, 예, 이렇게 험난한 차입니다. 예, 브레이크 오일도 랩을 넣었습니다. 예, 역시 케미컬은 랩이죠. <laughs> 그래서 1.8리터 페트병이 거의 가득 찼네요. 금액이 50만원? 오, 아, 이거 브레이크.
브레이크 플루이드가 좀 들어갔어.
브레이크.
근데 그거는 랩에서 협찬해주니까 그거 제외하고 보면
랩에서 협찬해주니까 그럼 40만원이네, 40만원. 50만 6천원이니까.
견적을 내겠지. 11만 원 빠지니까 50만 6천 원에서
39만 6천원? 정품 대비 얼마나 싸요?
정품은 앞 패드가 36만 원이던데.
앞에가, 아, 패드만 36만원?
앞에 패드만 36만 원.
그래, 뭐 AMG 치고 40만원이면 뭐.
그지, 그 많이 싸졌지. 옛날에 263 이런 거는 뭐 로터하고 이렇게 하면 뭐 한 450 이렇게 들어갔는데 뒤에 패드가 33만 7,700원 이네.
450? 아, 정품 패드가?
예. 네, 잘못 안내했네.
어쨌든 정품에 비해서 한 반 가격에 한 거네.
반 이상 넘었네.
반 이상 싸게 한 거죠.
앞에 패드가 40 얼마라니까?
아, 앞에 패드만 40 얼마, 뒤 패드가 37만원?
음. 정품이 49만 8,300원 나오네.
49만원. 50만원 돈이네, 50만원. 네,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40만원의 브레이크 패드 이제 한 대분 교체를 했고요. 원래는 정품으로 하면은 49만, 50만원에 뒤에가 한 80만원 정도 되는데 딱 반 가격 했네요. 반 가격에 했습니다. 예, 브레이크 오일이 이제 빠진 금액이고, AMG를 타시거나 그렇게 뭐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고성능 치고 되게 싼 거죠?
그럼
그쵸? 진짜 싼 거죠?
엄청 싼 거죠.
보통 C클래스는 한 얼마 정도 해요? 원래 그냥 C클래스 저 뭐 C200
그냥 C클래스 뭐 C200 뭐 이런 애들 앞에 한 16만 5천 원, 뒤에 한 15만 4천 원, 16만 원.
한 10만원 더 싼 거네? 그냥?
그러니까 조금 더 비싼 거지 AMG가 그래도.
AMG가 10만원 더 비싸.
어.
탈만한데 AMG?
유지하기는 사실 예전보다 많이 쉽다.
네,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엔진만 잘 피하면은 M156 탈만합니다.
수리 비용이 많이 내려왔다고 봅니다.
많이 내려온 거죠.
많이 내려왔지.
오이도 많이 생겼고 그 사이에
사실. 그리고 루트들도 많이 생겨서 뭐 수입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해서 단가 조정을 할 수 있으니까 대신에 기간은 좀 걸리는 건 어쩔 수 없다.
걸리고. 네, 1시간? 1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. 패드만 해서 한 40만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 정도, 한 40만원 정도 나왔어요. 근데 모르겠어요. 이게 뭐 사람마다 패드 뭐 이제 국산차 기준으로 40만 원이면은 진짜 비싼 건데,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차는 그냥 일반 벤츠 C클래스도 아니고 이제 AMG 모델이다 보니까 40만 원이면 저는 그냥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, 뭐 이건 또 사람마다 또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요. 네, 아쉽네요. 지금 휠이 다 까져가지고 복원한 지가 또 얼마 안 됐는데 휠 가게로 가서 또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